자, 반갑습니다. HJ중공업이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HJ중공업 우리가 칠월 이십팔일 시초가에 베팅했던 종목입니다. 어, 칠월 이십팔일이다라고 하면은 월요일인데 시초가 베팅이 뭔가요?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 명확히는 이제 동시호가 시간에 들어갔을 시간이죠. 어, 동시호가 시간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HJ중공업 어떻게 하자, 시초가에 공략하자라고 사인을 드렸던 어, 종목입니다. 역시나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 오신 분들께는 매일같이 종목에 대한 아이디어 어, 잡아드리고 있고요. 시초가 주문 넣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적어 놓았는데, 시초가 주문을 넣는 방법은 어, 구매하고 싶은 만큼, 매수하고 싶으신 만큼의 수량을 시장가 주문하면 된다라고 어, 명확하게 시원하게 쉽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HJ중공업이라는 종목 칠월 이십팔일 여덟 시 오십사 분 시장이 멈춰 있을 때 매수 자리를 드렸는데, 왜 이 종목을 우리가 아, 발굴하게 되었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팔일이고요. HJ중공업 시가가 여기네요. 시가가 여긴데 이마만큼이나 주가가 크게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아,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날 우리가 이제 카카오페이부터 시작해서 한화오션, HJ중공업, 산일전기라는 종목까지 총 네 종목 수익 실현을 했었는데, 일단 HJ중공업을 살펴본 데는 이유가 있어요. 자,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지만 주식시장에는 흐름을 좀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오전 여덟 시 프리장에서의 움직임을 보니까, 아, 월요일 개장하고 나서 주말을 지나서의 움직임인데 조선주들의 움직임이 어라 심상치가 않네. 동반해서 너나 할 것 없이 주가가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조선주가 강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선기자재도 역시나 똑같이 강한 흐름을 보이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그 안에 있는 HJ중공업이라는 종목 어떤 움직임? 장 초반부터 매수세가 매수세를 불러일으키는 모습을 우리가 포착할 수가 있었고요. 지금 돌아보면 아시겠지만 이날 거래량이 지난 금요일 대비해 가지고 오백 퍼센트가 넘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아, 시장의 관심이 지대하게 뭉쳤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도 어떤 움직임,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 양봉을 아, 시원하게 꽉 채워서 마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였어요. 조선과 관련된 모멘텀은 계속적으로 시장에 경종을 울리고 있는 상태였고, 시장의 관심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상태였고, 프리장에서 조선주, 조선기자재 모든 종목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였다. 아, HJ중공업. 우리가 정규장 개장하면서 대응해도 매수해도 여전히 먹을 파이가 충분히 있겠다라고 판단했고요. 우리가 잡은 자리가 구천삼백육십 원 자리였습니다. 구천삼백육십 원 자리에서 잡고 나서도 어떤 움직임, 역시나 시세가 강하게 뿜어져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음, 외인의 기관의 지속적인 에, 쌍끌이 매수세가 유입되어 있었던 종목이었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아, 우리한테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던 종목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개장할 때 정말 우리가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보유하고 있으면서 수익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요. 개장할 때 시장의 분위기를 보고 시장의 돈의 몰림을, 돈의 쏠림 현상을 확인하고 나서 몇 시에 대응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매수자리 잡아드리고 아홉 시 정규장 개장하자마자 청산자리 드리고 삼십 분 이내에 수익 실현. 얼마나 편합니까? 내가 하루 종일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바라볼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매력적인 매매이고요. 이런 매매를 어떻게 해드린다? 매일같이. 음. 그냥 뭐 개잡주 공략하는 것이 아니고요. 시장에서 정말 근거 있게 올라가는 종목을 포착해 그 종목을 어떻게 한다? 명확하게 매수가 잡아드리고 명확하게 매도가, 필요하면 손절가까지 잡아드리면서 대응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텔레그램 공간에 오신 분들께 시원하게 종목에 대한 아이디어 드릴 거고요. 음, 지난 아, 칠월 이십팔일 시초가의 베팅에 수익 만들었던 에이치제이중공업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러한 시초가 매매가 아, 궁금하다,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자, 텔레그램 공간 입장하시면 시원하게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이 영상 접하신 분들은 댓글창 그리고 아, 메모란에 적혀있는 음, 텔레그램 주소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